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, 여러분. 오늘은 언니랑 같이 놀러를 갈 예정이고 짧게 짧게 영상을 붙여서 브이로그를 한번 처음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을 많이 올리고 싶었는데 너무 반복적인 일상이어가지고 올릴 영상이 너무 없었어요. 그래서 방학 때만 기다리다가 이제 방학이 와가지고 방학 때는 한번 많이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방학 때 프로필도 찍을 예정이어서 프로필에 대한 영상 같은 것도 찍을 거고, 그리고 프로필 찍으려면 다이어트도 해야 되니까 또 다이어트 영상도 올리지 않을까 합니다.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. 하하, 나가기 전에 베니를 관리를 해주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저만 갔다 올게요. 베니를 유인하기 위해선 이 친구가 필요합니다. 츄르라고 하죠. 짠짠, 까까. 까까, 먹고 싶지? 먹고 싶지? 먹고 싶지? 잡았습니다. 일단은 귀 깨끗 이 친구로 귀를 닦아줄 거예요. 하하. 아휴, 힘드네요. 나가기 전 힘들구만요. 하하.
그래 더 이상 묻지 않을게. 내 곁을 떠나고 싶다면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. 멀어진 네 모습이
흐릿하게 보여. 눈물이 나나 봐.
널
응. 하늘보리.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예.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위에다가 실리콘하고 방수 저거.
언니랑 인생 네컷 찍으러 갈 거예요. 예. 으이.